안녕하십니까. 개미들을 위한 방송 실전투자연구원의 송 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들고 온 종목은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그 전자제품이나 또는 반도체 제품에 보면 그 밑에 그 핵심 부품인데요. 그 밑에 보면 그 기판이 있죠. 예, 영어로는 PCB라고 하는데, 예, 요거를 이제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보면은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또는 메모리 같은데 또는 LCD 등에 또 이렇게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예, 특히 이제 많이 이렇게 쓰이는 부분이 이제 반도체, 예, 반도체 용으로 패키지용으로 이제 많이 생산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회사가 자회사가 또 하나 또 유명한 회사가 있는데요. 또 인터플렉스라고, 네, 이 회사도 이제 기판, 회로 기판 만드는 회사인데, 네, 그 기판이 이제 연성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약간 flexible하다는 의미로 이제 F가 들어가서 FPCB라고 하는데, 약간 이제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연성 인쇄 회로 기판이라고 하죠. 요 회사를 이제 종속 회사로 두고 있어서 뭐 이렇게 이런 PCB 분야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이제 최강자로 지금 매겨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기존에는 이런 그 PCB 회사들이 좀 몇 개 있었는데, 예를 들면 삼성전기라든가 또는 LG이노텍 또는 대덕전자 등이 이제 PCB 분야에서도 또 같이 이제 경쟁 업체였었는데, 근데 요 회사들이 사업을 접었어요. 그래서 이제 유일하게 남는 회사가 이제 코리아 서키트인데, 좀 사업성이 조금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다른 쪽 아까 얘기한 뭐 삼성전기나 LG이노텍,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요 사업을 접었는데, 예, 코리아 서키트만이 지금 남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억지로 우리나라 1위 기업으로 이제 등극을 해버린 상황이 돼서, 그렇다고 또 뭐 이거 이런 사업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나라 그 반도체 기판 사업이랑 또 중요한 건데, 예, 그러다 보니까 요 이제 그 물량 자체가 기존에 어떤 경쟁 업체에 있던 물량들이 다 요 회사로 지금 다 이제 물량 수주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 공장이 안산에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 보면은 그 뭐야, 인력 충원이 뭐 기존에 한 650명 정도였다가 이제 뭐 1000명 이상까지 지금 막 그 인력을 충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사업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 회사도 보면 이제 뭐 재무도 보면은 뭐 괜찮아요. 예. 이제 보면은 잠깐만요. 재무표 한번 보실게요. 재무표를 보면은, 예, 이렇게 작년에 139억에다가 이제 원래, 예, 뭐 거의 280억, 300억 가까이, 예. 그리고 매출도 뭐 5천억대였다가 지금 9천억대로 이렇게 거의 거의 100% 조금 안 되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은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역시나 그 영향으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코로나 요 시절, 요 작년 3월부터 해서, 예, 지금까지 이렇게 더 쭉 치고 올라온 다음에, 예, 지금 한 하나, 둘, 셋, 한 5개월, 6개월 좀 쉬고 있습니다. 예, 기간 조정 주고 있는데 이제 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차트를 이제 이렇게 보다가 고르다가 이렇게, 아, 여기 좀 움직임이 좀 수상해 보여서, 예, 들고 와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예, 볼린저 100일선, 예, 오늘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이렇게 쭉 치고 간 다음에, 예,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죠. 안으로 들어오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조정을 주는 기간이 시작이 된다. 예, 뭐 더 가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대체로, 예, 한번 이렇게 한번 치고 나면 이렇게 안에서 들어오면 이렇게 조정을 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게 자, 쭉 밀리다가 어디까지? 자, 결국은 이 종목도 자, 100일선까지 결국은 100일선 한번 깼죠? 100일선을 깹니다. 그러면 100일선 깨면은 이게 자, 100일선 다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래서 그러다가 100일선이 올라오면 100일선 위로 올라타면 그때부터 관심을 가져라. 자, 항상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그 시기가 언제인지 한번 보실까요? 예, 요때 잠깐 올랐다가, 예, 조금 이제 옆으로 쭉 튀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튀기 시작한 게 요때죠, 요때. 조금 이제 길게 보실게요. 예, 요때 이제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쭉, 예, 또 그 전에 잠깐 이제 100일선 밴드를 다시 뚫는 척 하다가, 예, 쭉 밀린 뺀다 한 며칠 뺐죠? 빼고 이제 오늘 드디어 장대 양봉 아직 뚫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제 딱 천장에 이제 머리를 지금 딱 찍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천장 밖으로 이제 나갈까 말까 지금 막 이러고 있는데, 예, 요거는 오늘 못 나가더라도 내일 아무튼 뭐 모레 한 2, 3일 내려가는 뚫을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제가 확률이 낮은 거는 들고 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또 그 근거로 보면 자, 이렇게 확산 상태에 있다가 자, 수렴 이렇게 다시 좁아지고 다시 한번 또 여기서 또 살짝 또 좁아졌죠, 여기. 예, 이렇게 가다가 또 한번 살짝 또 좁아졌습니다. 그것도 여기 근거로 항상 얘가 드는 게 있죠. 예, 거리량 보면 여기서 이렇게 자, 올라올 때는 장대, 최대 거리량 터지면서 이렇게 오다가 조정 줄 때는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전멸이에요. 그러다가 100일선 위로 올라타면서 한번 거리량 터지고, 예, 여기서 이렇게, 예, 거리량이 이제 많이 늘었죠. 여기 이제 천정에 가까워지니까 이렇게 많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힘을 비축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부직하고 제가 이거 한 2, 3일 전부터 꾸준히 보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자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딱 이제 하나 띄워주면서 이제 뚫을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봉 월봉도 잠깐 보실게요. 주봉도 월봉도 보면은 조금 재밌는 게 있는데, 자 여기서 주봉 거래량 터지고, 자 월봉, 주봉보다 월봉을 보는 게 이게 더 재밌어요. 이게 월봉도 여기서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이렇게 터지죠. 이렇게 터지면 이렇게, 자 그러면 어디까지 가겠느냐, 자 이렇게 한 2만 원대가 이제 매물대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월봉의 100월선이죠. 100월선에 저렇게. 그럼 요 종목은 한 2만 원 정도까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간도 이렇게 한번 뚫면 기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기간도 오래 걸릴 것 같아도 이거 장대 양봉 한 몇 번 나와주면은 금방 이게 도달하게 되는데, 이렇게 요거는 이제 꾸준히 한번 이 종목에 대해서 지켜보시면, 그리고 지금이 이제 매수 타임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5% 정도 이렇게 치웠기 때문에 내일 살짝 이게 음봉 하루 이틀 정도 단봉으로 줄 수 있는데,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오늘 한 뭐 절반 정도 들고 들어가고, 내일 이제 음봉 줄 때마다 나머지 이 반을 또 나눠서 이렇게 또 들어가시면, 그래서 이제 100%를 딱 채우시면 아마 이게 이제 목표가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제 예상으로는 한 일주일이나 뭐 길어야 한 2주 정도, 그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제가 주로 들고 오는 종목이 거의 이런 패턴들이 많은데 거의 다 이제 튀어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끝까지 한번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코리아 서키트 가지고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